자, 부등식도 같은 범위입니다. X가 0 이상 2파이 미만인 범위에서 부등식을 풀어보겠습니다. 첫 번째 문제는 이 그래프를 이대로 이용하겠습니다. sin x가 루트 2분의 1보다 크다. 이 문제를 풀어볼까요? 그럼 sin x가 루트 2분의 1보다 큰 것은 y는 sin x의 그래프가 y는 루트 2분의 1 그래프 위쪽이죠. Y는 sin x의 그래프가 y는 루트 2분의 1 위쪽은 바로 여기네요. 이 점과 이 점은 제외한 이 선이죠. 이 점들은 전부 다 y값이 루트 2분의 1보다 큽니다. 그래서 답은 그림에서 x가 4분의 파이보다 크고 4분의 3파이보다 작다 이렇게 되는 거죠. 바로 이 범위죠. 이 범위가 해가 됩니다. 두 번째 문제. 코사인 x가 2분의 루트 3 이하에서 코사인 x가 2분의 루트 3 이하. 이 문제는 어떻게 풀면 될까요? Y는 코사인 x가 y는 2분의 루트 3 이하인 범위이구나 알 수 있죠. 그 범위는 y는 2분의 루트 3 이하인 그 자리는 바로 이 점이 포함되고 이 점도 포함되네요. 바로 이 선이죠. 그래서 답은 그림을 보고 간단히 적을 수 있습니다. X는 6분의 파이 이상, x는 6분의 11파이 이하. 이 범위죠. 자, 3번. 이번에는 탄젠트 x가 루트 3보다 작다. 탄젠트 x가 루트 3보다 작다. 이 문제입니다. Y는 탄젠트 x의 그래프가 y는 루트 3보다 아래쪽에 있으면 되겠군요. 그림을 볼까요? Y는 탄젠트 x, 이 그래프가 y는 루트 3보다 아래쪽에 있는 이 점은 포함 안 되죠. 바로 이 점들이죠. 이 점까지. 그리고 이 점이 포함 안 되고 이 점들이군요. 그리고 이 점은 당연히 포함이 안 되고 이 점들이 다 되네요. X가 0 이상 3분의 파이 미만 또는 x가 2분의 파이보다는 크고 3분의 4파이 미만 또는 x가 2분의 3파이보다는 크고 2파이보다는 작다. 이 범위군요. 그래프에 있는 대로 눈으로 보고 해를 적으면 되니까 쉽죠? 어떻습니까? 삼각함수의 그래프를 정확하게 잘 그릴 수 있다면 방정식이든 부등식이든 다 간단하게 해결할 수가 있겠죠?